오늘날 우리는 존재하는 이라는 낱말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있는가? 그 본래의 의미를 잘 알고 있는지는 못하지만 존재하는 것들을 다루며 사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을 느끼지 못한다. 그러므로 플라톤처럼 그 의미를 모른다고 해서 당혹스러움을 느낄 리가 없다. 하이데거는 이것이 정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고 경종을 울린다. 우리가 오늘날 자연을 에너지 저장 창고처럼 생각하여 경쟁적으로 마구 파헤치는 것이나 인간의 장기를 마치 상품처럼 마구 팔고 사는 행태를 보이는 것도 바로 이러한 존재 이해에 대한 무지와 무관심에서 비롯된 것이 된다고 하이데거는 말한다. 그러므로 그는 무엇보다도 먼저 존재에 대한 물음, 아니 존재의 의미에 대한 물음을 던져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렇게 존재와 시간은 존재의 의미에 대한 물음의 설명이라는 서론으로 그 첫 장을 연다. 따라서 존재와 시간을 제대로 이해하고 하이데거의 사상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하이데거가 말하고 있는 존재, 있음의 대략적인 특징과 구조, 쓰임새와 의미를 알아야 한다. 하이데거는 전통 형이상학 전체에 대해 그것이 일찍부터 존재를 망각하고 존재를 존재자와 구별하지 못하고 마구 뒤섞어 쓰는 바람에 오늘날과 같은 혼돈에 이르렀다고 비판한다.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존재의 의미를 추적해 보자.
과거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고향이 지금 고향 그 모습으로 남아있는 분은 참 넉해야 할 거예요. 과거에 우리가 살았던 터전, 그 자연들이 지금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특히 난개발이 일어나서 과거에 아름답던 그 모습은 다 사라지고 획일화된 어떤 성냥꽃 같은 어떤 건물들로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을 훼손하고 마음대로 개발하고 하는 것은 자연에 대한 인식 자체, 그 자연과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이러한 환경에 대한 인식보다는 저기에 상가와 아파트를 어느 정도 지으면 얼마만큼 수익이 생긴다 하는 이런 측면에서 자연을 바라봐온 결과가 대한민국 모두 산천을 다 파헤치는 이런 상황까지 온 거죠.
그래서 많은 부자들이 탄생했지만 이 부자들의 마음이 끊임없이 새로운 개발 지역을 찾고 있어서 우리가 친숙했던 그 자연은 점점 사라져가고 사람들의 어떤 욕심으로 가득 찬 어떤 상품화된 어떤 건물들만 가득 찬 이런 어떤 모습으로 바뀔 수도 있죠. 이제 이런 것들이 심각한 게 사람에 대해서도 사람을 인격으로 보지 않고 사람의 장기를 판매하는 상황까지 일어나죠. 그래서 인간의 존재를 인간으로 이해하지 않고 사물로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 존재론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존재를 어떻게 보느냐예요. 예, 그래서 이 하이데거는 사물을 여러 모습으로 구별을 하고 인간을 또 독특한 모습으로 이렇게 구별해서 인간의 존재, 사물의 존재 양태, 그러니까 이게 mode of being이라고 할까요? 존재의 어떤 양태가 각각 다르게 느껴지는데 저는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도 정신분석적으로 많은 분들이 인간을 사물화해서 보고 있는 경우가 생긴다. 그래서 인격으로서의 사람을 느끼는 게 아니라 마치 산에 돌이 여러 개가 있고 나무가 여러 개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 그냥 생명 없는 존재로서 많은 사람 중에 하나일 뿐이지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느껴지지 않고 사람에 대해서 느껴지는 게 내가 일반 사물에서 느끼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을 자기의 필요에서 사용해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 없어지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나치 독일에서 가스 챔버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라져갔는데 가스 chamber를 운영했던 공무원들은 선량한 사람, 정직한 공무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닭공장을 운영하는 사람이 닭공장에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알을 잘 낳지 못하는 닭은 빨리 골라내서 폐계로 처리하고 알을 잘 낳도록 24시간 불 켜놓고 계속 알을 생산하는 닭을 만들어내고 있죠. 닭 자체가 자연 속에서 자유스럽게 닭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알을 낳는 이런 과거의 그런 닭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한 달에 몇 개의 달걀을 낳아야 되는 생산 시설처럼 느끼고 있죠. 그래서 이 생명체가 사물화되어 있는 상황이죠. 살아있는 생명체도 사물화하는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을 처형해 나가면서도 자기가 사람의 생명을 이렇게 앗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는 게 아니고 위대한 나치 조국을 건설하는데 자기는 거기에 매진하는 아주 공무원으로서 자기 임무를 충실히 수행한다는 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때는 이 초자가 사라지고 국가주의가 이 사람의 초자로 들어와 버리니까 위대한 독일이라는 그런 슬로건이 이 사람의 초자를 압도하니까 위대한 나치 국가를 건설하는데 불필요한 존재들을 제거하는 것은 당연한 자기의 미션으로, 사명으로 이렇게 이야기되는 거예요. 그래서 존재에 대한 이해라는 것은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어떤 양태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성이 어떤 방향으로 형성돼 나가는가 하는 것은 자기의 존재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대상에 대한 이해, 이 모든 것이 크게 영향을 미치는, 우리가 인격적인 성장을 하는데 나를 포함한 이 존재에 대한 이해가 결여되게 되면 엄청나게 비극적인 결과가 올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제 얘기 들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우리 잠깐 나눠보죠.
저도 그 교수님 말씀하신 그 예를 들은 그 나치 이야기에서 얼마 전에 그 국제 그 전범 재판소에서 그 마지막 거기 이제 수용소에서 했던 그 사람 재판하는 그 과정을 잠깐 봤는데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말했던 것에 교수님 말했던 그 문맥상 동일한 말을 했는데, 자기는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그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을 뿐이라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남겼더라고요.
바로 그게 그 사람들의 항변이에요. 근데 그분들은 그렇게 믿어버리는 거죠.
네.
그래야 양심의 가책에서 벗어나잖아요.
네. 그래서 평범한, 어떻게 보면 평범한 가정이고 평범하게 또 그 이후, 전쟁 이후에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래서 가족을 보면 뭐 대가족을 이루고 그렇게 잘 살아서 마지막으로 끝내는 체포돼서 왔지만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했을 뿐이고 자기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 라고 하면서 거기 잡혀서 죽인 그 유대인들에 대한 어떤 인간으로서 존엄에 대해서, 그리고 생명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어떤 반성이나 아니면 고통이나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느낌이 아니라 말씀하신 그런 국가주의나 미션이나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충실했을 뿐이고 자기는 그러므로 성실한 어떤 나라에 충성한 사람의 일부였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또 연결되는 게 많은 사회에서 뭐 범죄와 연계되었을 때 그 사람이 끊임없이 그 안에서 일어났던 자기의 어떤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 생명에 대한 거부, 아니, 생명에 대한 두려움이나 거기에 대해서 느껴지는 어떤 괴로움의 그런 게 상실해버리고 오직 자기가 그 하나의 사물화 대상에 대한 그것을 취득하고 착취하기 위한 그것이 앞섰을 때 일어나는 어떤 병리적인 모습 속에서 점점 우리들 안에서 그것이 일상화되고 평범화되는 것들이 굉장히 조금 좀 두렵게 하기도 하고 또 미국에서 제가 있는 미국에서도 어떤 총기 사고를 일어났을 때 공원에서 잘 달리고 있는 어떤 흑인 사람을 향해서 숨어서 보이지 않는 어떤 사람들이 총으로 그 운동하고 있는 사람을 쏴서 저격해서 죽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어떤 생명에 대한 대상으로 생각하고 사물로 바라보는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일어나는 어떤 인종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참 그런 부분에서 연결되어 있지 않나 그렇게 좀 많이 또 생각하기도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 아주 목사님 얘기가 깊은 얘기인데 어쩌면은 서구 열강들이 식민지화 과정 속에서 식민지 백성들을 처음 만났을 때 자기들과 다른 색깔, 모습을 가진 이 사람들에게서 엄청난 착취가 일어나죠. 그리고 마치 북미에는 과거에는 버팔로가 그 물소, 버팔로를 뭐라고 그러죠?
들소지요?
이 버팔로가 미국 여기 아메리카 대륙에 엄청나게 많은 버팔로들이 살고 있어서 인디언들은 그 버팔로들과 조화롭게 살아가면서 그 속에서 사냥도 하고 그 버팔로에서 나온 가죽을 가지고 옷도 해 입고 하면서 버팔로하고 인간이 같이 살아왔던 이런 세월이 있는데 지금 이 버팔로가 다 사라졌죠. 마찬가지로 과거에 인디언들이 미국 대륙의 주인으로서, 그렇지만 그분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사회를 이루고 있었는데 이쪽 여기에 도착한 유럽인들이 자기들의 목적에 맞지 않으면 다 무조건 살상했잖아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러면서 그때는 선교사들도 많이 와 있었고, 그래서 그때 나오는 신학적인 질문이 여기에서 만나는 이 사람들도 영혼이 있느냐. 그 노예를 사용했던 사람들의 양심의 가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심지어 어떤 사고를 하고 있었냐. 노예는 자기하고 다르기 때문에 노예를 부려도 괜찮다는 이런 어떤 신학적인 해석을 하고 싶어 했을 거라는. 그래서 사람으로 보지 않아야 자기 마음대로 수탈할 수 있고 살해할 수 있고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어떤 존재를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아주 심각한 그의 개인적인 삶이나 사회적인 전체 삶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돼요. 우리는 그냥 다 있는 존재를 우리가 있는 그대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정말 그 존재를 바르게 이해하느냐 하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저런 생각을 안 하고 지내는 게 뭐냐 하면 우리에게 불편한 것은 생각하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신분석적으로 보면 우리가 엄청난 방어가 있는 거죠. 어쩌면 존재를 존재로 보고 싶지 않은 방어가 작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나를 불편하게 하는 상황이 되면은 그 있는 존재를 그대로 인식하는 내 마음 자체를 억압해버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실제 모르는 게 아닌데 내가 무의식으로 억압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내 의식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쟁터에서 적군을 사살하는데 적군이 사람으로 보이는 순간 총을 쏠 수 없잖아. 그래서 거기서 혁혁한 전공을 이루는 사람은 마치 사냥꾼이 사냥을 하듯이 대상을 사물화해서 보지 않고는 그런 전공을 세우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어떤 존재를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그 사람의 행동, 살아가는 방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여러 관계 속에서 직장에서 사람을 대하고 또 어떤 단체에서 사람을 대할 때도 그 대상에 대한 나의 이해가 어떤 것이냐. 우리가 굉장히 불편하면 저 사람은 별종이야. 저 별종이라고 치는 순간 그 사람이 있는 모습은 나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고 내가 이해한 어떤 개념으로 그냥 인식으로 그냥 덮어버리고 실제 존재가 사실은 저 사람이 굉장히 아파서 소리 지르고 있는데 아프다는 것은 보이지 않고 시끄럽게 하는 대상이라는 것만 우리 인식에 들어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보고 싶지 않, 보고, 그게 볼 수 없느냐, 볼 수 없는 경우도 있지만 보이는데 보이는 것이 불편하니까 보이지 않도록 억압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존재론과 어떤 인식론이 따로가 아니고 이게 같이 얽혀 있다고 봐요. 근데 어쩌면 이 하이데거는 존재론 중심으로 인간을 이해하려고, 인간이나 사물을 이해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 그 이전에 하이데거의 스승인 Husserl이나 그 이전에 브렌타노나 그 이전에 여러 철학자들은 인식론의 관점에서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러한 인식들을 어느 한쪽으로만 볼 것은 아니고 이 두 가지 측면 다 우리에게는 인간이나 우리 사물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느냐 싶어요. 그래서 철학에서 어느 것이 옳고 어느 것이 틀리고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이해하는 측면이 어느 쪽에서 이해하고 있었느냐. 그래서 어떤 하나의 철학사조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틀렸거나 맞았거나라기보다는 그 당시로는 그런 perspective를 가지고 이해를 했는데 새로운 툴로 이해하는 것이 새롭게 개척됐다고 한다면 이 새로운 것이 굉장히 귀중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거 자체로만 독립해서 그 이전에 있던 것들은 다 의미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근데 하이데거 공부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하이데거가 큰 업적을 쌓았지만 하이데거의 이 철학 자체에도 함정들이 숨겨져 있는데, 하이데거가 어쩌면 자기 철학을 세우는 과정 속에서 과거의 철학 속에서 있었던 존재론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여러 철학 사조들을 그 중세 철학, 그 이후에 데카르트의 철학이나 칸트의 철학이나 심지어 Husserl의 철학까지 이분들이 존재론적인 부분에서 실패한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철학사조들을 하나하나 그 과거의 철학사조가 있었던 어떤 학문이거나 어떤 철학이거나 거기에는 presupposition이라고 얘기를 할 거, 어떤 가정이 있다는, 전제가 있다. 그 전제들이 어떤 전제로 이런 철학이 나왔는지 이를 쭉 설명하다 보면 그 전제 자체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계속 설명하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철학, 이전의 철학들은 다 부정하는 이런 결과가 와요. 그래서 그 가정들 속에 충분하게 다 포함시키지 못한 부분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그렇다고 그분들, 그 과거의 철학들이 의미가 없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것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하이데거의 얘기를 과거의 철학을, 과거의 철학들에 대해서 아주 이분은 충분하게 공부를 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 과거의 철학들의 전제, 가정들 자체를 뒤집는 이런 논리를 통해서 과거의 철학을 넘어선 자기의 철학을 세우는 과정 속에서 과거에 대한 비판이 있는데 그 비판은 아주 정당한 비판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래서 과거의 철학사조들이 무의미한 것이었느냐 하는 그건 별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들인데 이걸 너무 우리가 하이데거만 맞고 그 이전은 다 틀렸다고 이렇게 볼 부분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 하이데거의 관점을 이해하지만 그걸 넘어서는 또 우리가 관점을 형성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